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바위굴. 앞줄은 바위굴회, 여기 뒷줄은 바위굴 찐 거예요. 그리고 빨간 거는 핵불닭 소스 발랐어요. 초장이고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얼그레이티. 회 먼저. 그 다음 찜. 핵불닭 소스.
와, 찐 것도 맛있어요. 벌써 다 먹었어. 이번엔 그냥 아, 너무 아쉽다. 마지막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바위굴을 먹어보았는데요. 지난번 여름에 먹었을 때는 우유처럼 크리미했는데 지금은 약간 더 쫄깃쫄깃하고 그 크리미함은 조금 없어졌어요. 그래도 또 그런대로 맛있네요. 원래 바위굴은 회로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찐 것도 맛있었어요. 핵불닭 소스 뿌려 먹으니까 맵고 맛있었어요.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